여러분 안녕하세요. 달이입니다. 우연히 초록국화를 나눠드리다가 만난 구독자분께서 글쎄 섬이 네 개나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와, 난 하나 꾸미기도 힘든데. 그래서 네 개의 섬을 꾸미고 계신 혜주님의 섬들을 다녀와 봤는데요. 영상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함께 가보시죠. 혜주님은 도시, 자연, 조선, 일본풍의 총 네 가지 컨셉의 섬을 갖고 계신데요. 초록국화를 들고 방문한 첫 번째 섬은 도시풍이었어요. 도시풍은 양쪽으로 주민들의 집터들이 모여있고 섬 뒤쪽에 상점가들이 모여있는 게 보이시죠? 혜주님의 섬에서 재미있는 점은 이렇게 섬 깃발도 신경을 써주신다는 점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아, 우리 섬도 언젠간 바꿔줘야겠다. 광장 앞에는 작은 놀이동산도 꾸며주셨고 제가 온다고 제자리도 만들어 두셨더라고요. 이때부터 좋아했구나. 이 섬의 특징은 섬 주민들의 집집마다 주민의 얼굴로 간판을 만들어 주셨더라고요. 다음엔 제 얼굴도. 그러다가 이 섬에 거주 중인 마치를 만났습니다. 뭔데? 하, 실물을 이렇게 만나게 되네요. 광장 뒤편엔 채석장도 만들어 두셨는데요. 저희 섬에 만들 생각하니 벌써부터 아찔하네요. 와, 이거 어째 만드노? 그리고 공연장으로 추측되는 곳도 만들어 주셨고 공용 주차장도 있더라고요. 공룡 말고 공용. 이 밖에 여러 공간들이 있지만 오늘 둘러봐야 할 곳이 많아서 얼른 다음 섬을 구경하러 가볼게요. 두 번째 섬은 자연풍으로 꾸며주신 섬인데요. 광장 뒤편에 리폼한 심플 패널과 소나무가 자연풍 광장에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역시나 섬 컨셉에 맞춰 깃발도 바꿔주셨죠. 섬 이름도 낙엽이 어깨에 앉았섬. 섬 이름 좀 부럽다. 비행장에 들어서면 시원한 폭포가 쏟아져 내리고 흔들다리? 나무다리? 왜 이름이 생각 안 나노? 여튼 다리를 지나오면 섬에 입성할 수 있습니다. 비행장 왼쪽 해변가에는 작은 학교가 위치해 있는데요. 한때 그녀와 함께 왔던 이곳에 빈 신발 주머니만 바람에 흔들리네요. 왜 안 흔들리노? 작은 학교 옆엔 역시나 채석장이 있는데요. 하나가 안 들어온 거 보니 저 하나가 속을 썩이나 봅니다. 내가 잡아줄까? 어? 채석장 옆엔 야외 예식장이 있습니다. 버려진 차들을 지나쳐 올라가니 주민 집터들이 보이는데요. 이런 것이 자연풍의 주민 집터라는 것을 새삼 깨닫고 있습니다.
집터 사이로 보이는 나무 계단을 올라가면 옷가게가 자리 잡고 있는 걸 봐선 아마 이곳이 상점가인 것 같습니다. 옷가게 뒤편엔 아니 혜주님, 그니까 언제부터 저를 좋아. 역시나 길을 따라가 보니 너글 상점이 나옵니다. 상점가를 내려와 우측으로 오면 다리가 보이는데요. 저희 섬만 꾸며주다가 이렇게 자연풍을 보니까 확실히 감성이 다르네요. 다리 건너편엔 혜주님의 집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집터 앞 사이길로 들어서면 viewpoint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피아노를 치거나 앉아서 피크닉을 즐기거나 별똥별을 볼 수 있는 자리인 것 같습니다. 저 멀리 달이 보이는데 이렇게라도 저를 소장하고 광장의 우측으로 들어서면 박물관이 나오는데요. 이곳에 저 토끼 보이시나요? 저 귀엽고 깜찍한 토끼를 밟고 서 있었던 사람이 있습니다. 내는 다 봤다. 아니 이게 밟게 되네. 박물관 뒤편에도 또 다른 viewpoint가 있는데요. 혜주님의 집터가 명당이었네요. 세 번째로 둘러볼 섬은 달빛이 수면에 비쳤섬, 바로 조선풍인데요. 광장 뒤편에 자리 잡은 저 담벼락과 역시나 신경 써주신 섬깃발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그리고 비행장에서 들어올 때 이 문을 통과하는데요. 심플 패널로 문을 표현해 주셨는데 다닐 땐 걸리적거려도 역시 이쁜 게 최고입니다. 광장 좌측으로 어? 이 섬의 마스코트를 만난 것 같습니다. 잠만 잠만 잠만. 보셨죠? 제 눈썰미. 다들 깜짝 놀라셔. 광장 좌측으로 가보면 이곳은 마을의 서당 같은 곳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저잣거리가 한눈에 보이는 조선판 viewpoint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르면 지나치게 되는 숨겨진 또 다른 viewpoint가 있는데요. 광장 뒤편에 자리 잡은 요 viewpoint, 혹시 모르셨다면 제가 알려드렸으니 꼭 한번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저잣거리를 따라가다 보면 궁궐이 나오는데요. 와, 이래 될 줄 몰랐다. 돌계단을 올라서자 왼쪽엔 대신들을, 오른쪽엔 궁녀들을 마이디자인으로 표현해 주셨는데요. 멋진 궁궐을 보다 문득 궁금해져서 지도를 봤는데 역시 혜주님 집이었네요. 저잣거리 왼편엔 탁주 한 사발을 할 수 있는 주막도 있고요. 광장의 오른쪽엔 혼례식장도 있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아, 참 타이밍 보소. 혼례식장 뒤편엔 조선풍 캠핑장이 있는데요. 목마르면 우물에서 물 길러 쓰면 됩니다. 이곳에도 viewpoint가 존재하는데요. 이 섬의 이름이 뭐죠? 달빛이 수면에 비쳤섬. 달빛을 감상할 수 있는 viewpoint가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 나 잘 찾지? 마지막으로 둘러볼 네 번째 섬은 꽃잎이 빗물에 젖었섬. 바로 일본풍입니다. 하나만 더 모으면 고돌인데? 역시나 일본풍이라 벚꽃이 생각나는 섬 이름이죠? 아, 리셋해야 하나? 비행장에 들어서면 토리이와 성문이 있는데요. 이곳을 통과하는 기찻길도 보입니다. 토리이를 통과해서 들어오면 좌측엔 아기자기한 주민들의 집터가 나오고 아래쪽엔 공동묘지? 무덤가를 지나 왼쪽 해변으로 가면 아까 만난 것 같은 놈을 만났습니다. 니 비슷한 애 하나는 조선에 있더라. 이 왼쪽 해변에서는 수중공원이 보이는데요. 역시 일본풍은 벚꽃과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죠? 수중공원에 가봤는데 건너편에 보이는 주민 집들과 이 동양풍 목재다리 그리고 어우러진 노을까지 삼박자가 딱딱 맞아 떨어지는 것 같네요. 나중에 이런 viewpoint 하나 만들어줘야겠다. 그리고 벚꽃의 계절에 빠질 수 없는 불청객이 있죠? 혜준아, 얘도 같이 와버렸다. 광장 앞에 거대한 다리를 지나 오른쪽으로 가면 일본풍의 캠핑장을 만들어 주셨는데요. 안 가, 안 가, 안 가. 광장 뒤편으로 가는데 혜준님이 선물을 준비해 주셨더라고요. 주신 옷으로 갈아입고 뒤편에 으리으리한 건물로 가보겠습니다. 예? 이 섬의 여왕님을 만났습니다. 공주랑 여왕 다 만났네. 이 으리으리한 건물도 viewpoint가 존재합니다. 이 집 최소 방 구십구 칸이다. 광장 왼쪽 계단으로 올라가 보면 주민집이 나오는데 이곳에도 숨겨진 viewpoint가 있습니다. 토끼와 바둑도 둘 수 있고 멀리 있는 달도 감상할 수 있죠. 섬의 왼쪽 편엔 논두렁이 펼쳐져 있고 논두렁을 지나가면 작은 찻집이 있는데요. 이곳에도 작게 viewpoint를 만들어 주셨어요. 여기 viewpoint 맛집이네. Viewpoint 뒷길엔 뭐가 있을지 한번 가봤는데요. 쟨 누구야? 처음 본 주민이 있어서 말을 걸어봤는데 이상한 말버릇을 가졌더라고요. 하옵소서. 분명 그 나쁜 여왕이 시킨 게 분명합니다.
불쌍한 에드워드를 지나쳐 돌아와 보니 옆쪽엔 온천이 꾸며져 있더라고요. 욕먹고 여기 와서 힐링하고 있었는갑다. 불쌍한 에드워드를 뒤로하고 노을과 잘 어울리는 핑크빛 조명에 이끌려 따라왔는데요. 와, 마일 진짜 많이 썼겠다. 파티라이드 터널을 지나오면 징검다리가 있는데요. 이곳을 폴짝거리면서 넘어가 보면 상점가가 나옵니다. 다시 돌아와 마을 광장에서 우측으로 가면 맛있는 음식들을 판매하는 야시장이 있고 맞은편 주민집터 뒤쪽엔 일본풍 혼례식장이 위치해 있는데요. 혜주님 덕분에 오늘 세 가지 스타일의 결혼식장도 감상할 수 있었고 빈부격차도 확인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혜주님의 네 가지 섬을 구경해봤는데요. 지금 이 시간에도 열심히 꾸미고 업데이트하고 계실 혜주님께 감사 인사드리며 마무리하겠습니다. 혹시나 본인 섬을 보여주고 싶으신 분들은 디엠이나 댓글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바이. 이거 있는 줄 어떻게 알았지?